안녕하세요. 여진쌤입니다. 오늘도 한국말을 중국말로 바꾸는 훈련해봐요. 우리 성인분들은 중국말을 하려고 하면 특히 어려운 부분은 한국말이 먼저 생각날 수 있기 때문에 한국말을 빠른 속도로 중국어로 바꿀 수 있는 능력만 키우면 어떤 중국말이든 현장에서 할 수 있어요. 네가 나를 괴롭히면 나는 한 발 물러설 것이고, 네가 나를 괴롭히면, 그럼 중국식으로 하면 내가 괴롭히면 나를, 술어 목적어 바뀌죠. 그러면 你 괴롭히면 欺负 나, 我,你欺负我 나는 한 발 물러설 것이고, 나는 주어니까 我 물러설 것이고, 여기서 물러서다는 술어고 것이다는 조동사예요. 조동사는 술 앞에 오니까 것이다 会, 물러서다 退, 한 발은 一步. 一步는 물러서다를 보충 설명해줬죠. 더 상세하게 한 발 물러선다고. 세 발, 두 발도 아니고 한 발. 문장 성분에서 수량 보니까 술어 뒤에 오고, 품사에서는 동작 횟수를 나타낸다고 동명사를 하는데 무조건 동사의 뒤에 와요. 我会退一步. 내가 또 나를 괴롭히면 你 또 하나 더 들어갔네, 그죠? 又欺负我. 난 한 발 더 물러설 것이다. 我会 더는 再退一步.我会再退一步. 내가 그래도 나를 괴롭히면, 그래도 하나 더 들어갔네요. 그럼 你还是欺负我.你还是欺负我. 미안해. 对不起. 나는 전력을 다해 반격할 것이다. 전력을 다해. 어떻게 해당하는 말은 무조건 부사어예요. 그러면 주어 술어 사이에 오죠. 그러면 나는 我 전력을 다해. 뭐뭐 것이다. 조동사 먼저 会. 전력을 다해 全力 반격할 것이다. 반격하다. 反击.我会全力反击. 당신의 선량함이 다른 사람이 양심을 불러일으키지 못한다면 혹은 바꾸어오지 못한다면, 뭐뭐 한다면 가정을 나타내네요. 가정을 나타낸 접속사는 如果就가 있죠. 접속사는 문장의 앞에 가니까 如果 당신의 선량함이 你的善良 다른 사람이 양심을 불러오지 못한다면, 중국식으로는 바꿔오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의 양심을 서로 목적어 바뀌죠. 그죠? 그러면 换不回 바꿔오지 못한다. 换不回 여기서 换은 바꾸다. 不回는 가능보예요. 换得回 하면 바꿔올 수 있다. 换不回 바꿔올 수 없다. 다른 사람의 양심, 别人的 양심은 良知, 그러면 당신은 마땅히 그를 두렵게 해야 한다. 그러면 那 당신은 你如果就가 들어가야 되니까 접속사에 就가 들어가야 이어준 작용으로 就 마땅히 그를 두렵게 한다. 마땅히 부사 应该 뭐뭐를 뭐뭐 하게 해야 된다 할 땐 让이 들어가죠. 그러면 让 그는 他 让은 무조건 명사가 붙어요. 그러면 让他 두렵다. 恐惧恐惧 공포 공포스럽게 해야 한다. 那你就应该让他恐惧。那你就应该让他恐惧。 이것을 참을래야 참을 수 없다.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다고 한다. 이것을 这 뭐뭐다고 한다. 혹은 뭐뭐라고 한다. 叫 저는 뭐라고 부른다 라고 한다. 참을래야 참을 수 없다. 성구. 忍无可忍 忍은 참다는 뜻이에요. 忍无可忍 참을래야 참을 수 없다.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다. 无需再忍.无需는 필요 없다야. 再 더 이상 忍 참다. 无需再忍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다. 这叫忍无可忍，无需再忍。 처음부터 중국어로 한 번만 읽어드릴게요. 你欺负我，我会退一步。你又欺负我，我会再退一步。你还是欺负我，对不起，我会全力反击。如果你的善良换不回别人的良知，那你就应该让他恐惧。这叫忍无可忍，无需再忍。 유튜브에서 보면 우리 성인분들의 특징은 한 방에 한 영상으로 중국어를 다 익혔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중국어 말하기는 시간과 연습이 필요해요. 때문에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즐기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해주시면 이런 영상을 올리는데 크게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